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을 살짝 복습을 하면, 일단 우리가 과정 자체가 어떠한 변수를 함수 관계에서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탄젠트든, 그죠? 어떤 함수들을 이렇게 정의를 할 거예요. 정의할 때 여기에 있는 애들이 이제 정의역에 있는 애들인데, 정의역에 있는 애들이 모든 실수, 자, 실수이고 싶어요. 실수 집합이고 싶어. 치역은 좀 달라지겠지만, 근데 여기 각도가 sin x, 이 각도가 지금 60도, 30도 이런 45도 이런 60분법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거를 실수처럼 쓰고 싶을 때 실수처럼 쓰고 싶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바꾸는 게 호도법 하고 일반각, 이 두 개를 통해서 여기에 들어간 숫자를 실수로 바꿔줄 수 있다는 얘기죠. 실수로 바꾸고 일반각으로 해서 무한히 많게 만들어주고, 저번 시간에 요걸 했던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60도는 호도법은 몇 라디안이냐 를 바꾸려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60도에다가 180분의 파이 라디안을 요거 곱하면 된다고. 그래서 3분의 파이 라디안이 돼요. 만약에 4분의 3파이 라디안을 60분법 각으로 고치려면 이거 뒤바꾸면 되죠. 4분의 3파이 라디안을 60분법으로 고치려면 파이분의 180도 해서 4, 46, 4, 5, 20 어디냐? 135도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단 말이죠. 바꾸는 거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기본이 외워줘야 되는 게, 기본이 180도가 까먹었다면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180도가 파이 라디안이다. 요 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180도가 파이 라디안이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걸 했었고요. 자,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처음부터 얘기할 때 삼각함수를 정의하고 싶다고 했잖아. 삼각비가 아니라 삼각함수, 각도 안에 실수를 집어넣는 그런 삼각함수를 정의하고 싶다고 그랬죠. 예, 그 내용을 제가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물론 기본적으로 사인은 밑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밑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이 구조는 알고 있어야 돼요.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그런 상태에서 자, 삼각함수를 정의한다. 잘 봐.
원이 있어요. 앞으로 좌표 평면에서 X축과 Y축이 있는데, 제가 처음에 일반각 얘기할 때 OX 시초선 얘기했고요. 시초선 위에 동경이 엎어져 있다가 막 돌아간다는 얘기했었죠. OP라는 동경. 이제 요 시초선을 X축으로 볼 거예요. 그 다음에 동경은 삥삥삥 돌아가는 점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원 위의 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걸 얘기할 건데, 원은 반지름의 길이에 따라 이런 원일 수도 있고 뭐 이런 원일 수도 있고 이런 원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어차피 어떤 원이 점 P에 존재한다면 원점에서 이렇게 그었을 때, 그죠? 요 각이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요 점이든 요 각은 올라간 건 똑같잖아. 이제 어차피 B가 똑같기 때문에 원의 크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일반화시켜서 우리가 자, 처음이니까 반지름이 R인 원으로 시작할게. 반지름이 R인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랬을 때 P라는 애가 여기서 출발해서 이 위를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이 플러스 방향이라고 그랬죠? 시계 반대 방향이 마이너스 방향이라고 그랬어. 자, 그래서 P가 여기 있다가 움직여서 올라간단 말이죠. 그랬을 때 요 OP라는 동경이 X축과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P의 좌표를 XY라고 하죠. 이때 잘 들어. 이 세타 각에 대한 사인의 정의는 이제는 빗변분의 높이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R분의 Y좌표. 기억하세요. 사인의 정의는 반지름분의 Y좌표야. 왜요? 라고 하지 마. 정의를 그렇게 내렸어요. 코사인은 R분의 X좌표예요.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 이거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정의했다고. 정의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이게 정의예요. 사인은 R분의 Y좌표, 코사인은 R분의 X좌표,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
그랬을 때, 자, P라는 점이 이렇게 돌잖아요. 돌 때 1, 4분면에 있을 때하고 2, 4분면에 있을 때하고 3, 4분면에 있을 때하고 4, 4분면에 있을 때 이 XY의 부호가 막 바뀌죠. 자, 1, 4분면일 때는 둘 다 플러스야. 자, P가 돌고 돌아 2, 4분면에 갔다고 합시다. 2, 4분면에 위치했다고 하죠. 그러면 얘 XY에서 X는 마이너스 Y는 플러스죠. 3, 4분면에 위치해 있다면 P가 3, 4분면의 점이라면 둘 다 마이너스일 거야. 4, 4분면에 있다면 X가 플러스 Y가 마이너스겠죠. 이렇기 때문에 각 4분면에서 P에서 P의 X좌표, Y좌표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도 바뀌어요. 자, 일반각을 얘기했기 때문에 이 각은 땡땡땡 돌 수가 있잖아요. 무한히 마이너스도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반대로 가면 마이너스야. 이렇게 가면 플러스고. 그래서 내가 일반각을 얘기하면서 숫자를 일반각 얘기하고 호도법 얘기하면서 실수로 다 만들어버린 거야. 이게. 자, 그럼 봐봐. 지금 1, 3면에 있을 때하고 2, 4분면에 3, 4분면 점이 각 4분면에 있을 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가 달라져요. 일단 먼저 1, 4분면이면 어떨까? 둘 다 플러스니까 x, y 둘 다 플러스니까 다 r은 무조건 플러스고요. 이게 r이니까 r은 플러스고, 그러니까 다 양수야. 아, 1, 4분면 각이면 다 양수구나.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런데 2, 4분면에 위치해 있어. 이게 요 각이 2, 4분면 각이야. 그러면 x가 플러스 y가 어디였어? x가 마이너스 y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얘가 마이너스야. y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탄젠트하고 코사인은 마이너스인데 사인만 플러스입니다. 자, 3, 4분면 갈까요? x, y 둘 다 마이너스죠. r은 플러스고, 그러니까 얘 마이너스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분의 마이너스니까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고, 4, 4분면에 왔어. X가 플러스 y가 마이너스니까 y가 마이너스 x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각 4분면에서 사인, 코사인의 탄젠트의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요. 요거 알고 있어야 돼. 알고 있는데 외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뭐 문제집마다 다 똑같이 있어요. 정석은 수십 년간 바뀌지 않아.
1, 4, 5면에서는 모두 플러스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모두 플러스. 그래서 all 모두 플러스다. All. 아 진짜 책이 그렇게 나와 있다니까. 내가 만든 게 아니라니까. 2, 4, 5면은 뭐만 플러스야? 사인만 플러스잖아. S 써. 사인만 플러스 그냥. 3, 4, 5면은 탄젠트만 플러스죠. T 써. 4, 4, 5면은 코사인만 플러스죠. C 써. 요거 기억하면 됩니다. 플러스가. 그래서 정석은 수십 년간 제가 여러분들 나이 때도 마찬가지고 수십 년간 거기 보면 all, 사인, 탄젠트, 코사인에서 얼싸안코, 얼싸안코 거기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도 그럴 거야 아마. 아, 거기 91페이지 advice 중간에, 중간 밑에쯤 중간에 보면 advice라고 해서 얼싸탄코를 얼싸안코로 배우는데 좀 유치하긴 하나 유치한다는 걸 아는데 안 바꿉니다. 수십 년간 제가 공부할 때도 정석책이 있었는데 거기도 얼싸안코라고 돼 있어요. 아니면 다른 참고서에는 all 산타크로스 막 이렇게 되기도 하고요. 산타크로스를 외우기도 하고 이걸 이렇게까지 외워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옛날에 제가 대학교 때 뭐 이후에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 알아요 혹시? 그 게임이 엄청 유행했던 게 all 스타크래프트 이렇게 외우기도 하고 애들이. 어쨌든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어느 사분면 각일 때 플러스인지는 요걸 갖고 판단하면 되는 거야. 이거 계속 쓸 거야. 요거를 이 표를 외운 게 아니라 요거만 알면 되잖아. 어느 각이 플러스인지는 뭐 여기는 셋 다 플러스지만 2, 4면, 3, 4면, 4, 4면은 하나씩만 플러스이기 때문에 심플하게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요게 삼각함수의 정의라고. 요게 삼각함수의 정의야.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뭐 빗변분의 높이 이런 생각을 일단 지우시고 사인의 정의는 R분의 Y좌표. 뺑뺑 돈단 말이죠. 좌표가 생기니까. 코사인은 R분의 X좌표, 탄젠트는 X분의 Y좌표로 정의를 해서 각각의 사분면에서의 부호가 결정이 돼서 저런 얘기까지 나온다. 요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 내용들이 이제 거기 90페이지, 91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예요. 90페이지와 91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자, 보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자, 92페이지 봐보세요. 92페이지에 기본 문제 7-3번 봐봐. 한번.
다음 물음에 답하라는데, 자, 원점과 점 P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을 지나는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대. 자, 문제가 어떤 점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점이 나왔을 때 R이 필요하거든? 반지름 R. 이 점이 어떤 원 위에 있냐, 어떤 반지름인 원 위에 있냐야. 그 R은 뭐예요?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R은 여기다 써놓을까요? 여기서 R은 루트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면 반지름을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반지름 R이 루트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16 더하기 9니까 반지름이 5인 원. 자, 이 점은 반지름이 5인 원 위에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자, 그림을 싹 그려보면 반지름이 5인 원이고 5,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x좌표, y좌표 둘 다 음수니까 3, 4면에 있겠죠. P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했을 때 이 OP가 X축과 양의 방향으로 이루는 요 각이 지금 세타라고 돼 있는 거야. OP가 여기서 시작하잖아. 이만큼 움직였는지 몇 바퀴 돌아서 움직였는지 모르겠어. 일단 요 각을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요 각을 세타라고 했을 때, 자, 이 위치는 3, 4면에 위치해 있죠. 반지름은 5고요. 그랬을 때 이 OP, 이 세타에 대해서 사인 세타는 어떻게 되느냐 물어보면 R분의 Y좌표예요. 마이너스 5분의 3이 요 각에 대한 사인 값이고, 코사인 값은 R분의 X좌표니까 마이너스 5분의 4고, 탄젠트 값은 X좌표분의 Y좌표예요. 여기 있잖아요. X좌표분의 Y좌표니까 4분의 3. 이렇게 요 점이 결정됐을 때 요 P라고. 그래서 OP 동경에 대한 요 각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이렇게 정의가 되겠다는 얘기죠. 이해되겠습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2번 문제는 2번 문제가 더 난이할 수 있는데, 자, 사인 4분의 9파이 자, 뭐 코사인 3분의 14파이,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9파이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느냐라는 얘기인데, 자, 잘 봐요. 4분의 9파이는 여기서 4분의 9파이는 자, 한 바퀴가 몇 파이죠? 180도가 파이 라디안이지. 여기 이게 지금 라디안 각이거든요. 파이가 180도야. 그럼 360도 몇 파이야? 2파이잖아. 그럼 얘는 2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죠. 그럼 돌아간 걸 보면 이래. 반지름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4분의 9파이는 P라는 점이 일단 한 바퀴 돈 거야. 2파이. 그 다음에 4분의 파이만큼 갔어요. 이렇게. 그래서 4분의 9파이를 나타내는 점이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그럼 요각이 순수하게 몇일까? 요게 4분의 파이라는 얘기야. 4분의 파이. 그럼 요 4분의 파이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인 4분의 파이는, 아니, 그래서 자, 사인 4분의 9파이는 한 바퀴 돈 다음에 이렇게 갔기 때문에 사인 4분의 파이랑 같아요. 자, 4분의 파이 아직까지는 라디안 각에 적응이 안 돼 있으니까 4분의 파이는 몇 도냐라고 하면 파이분의 180도 곱하면 됩니다. 이게 45도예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라디안 각 보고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돼. 얘는 지금은 처음이니까 사인 45도니까 2분의 루트 2가 되겠죠. 우리가 특수각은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코사인 3분의 14파이. 자, 코사인 3분의 14파이. 자, 요거는 3분의 14파이는 4파이까지 갑니다. 4파이 더하기 3분의 2파이죠. 4파이는 2파이는 한 바퀴잖아. 4파이는 몇 바퀴야? 두 바퀴 돈 거야. 이게. 그래서 두 바퀴 돈 다음에 3분의 2파이를 갔으니까, 자, 내가 또 반지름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건 반지름을 하나 결정해 주는 게 좋겠다. 그리고 여기서 두 바퀴를 가고 3분의 2파이 갔대요. 3분의 2파이는 90도를 넘어갑니다. 2분의 파이를 넘어가겠죠. 3분의 2파이가 요만큼이 3분의 2파이일 거야.
요점. 그럼 요점의 좌표를 결정하고 싶은데 좌표를 알아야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정의로 이제 문제 풀 수 있는데 이건 그냥 특수각이었으니까 내가 금방 구한 거고. 잘 봐요. 요점을 구하기 위해선 잘 봐. 우리가 옛날에 했었던 걸 좀 적용할 수밖에 없네. 이렇게 하면 뭐라? 여기가 3분의 2파이면 여기서 일단 x축에 수선을 내려요. 그럼 요게 몇일까? 여기가. 요게 파이죠. 3분의 2파이 빼니까 여기가 3분의 파이야. 3분의 파이는 아직 파이분의 180도 곱하면 60도예요. 60도. 요게 3분의 파이고 60도라고 생각하면, 자, 우리는 60도는 특수각이죠. 각 길이의 비를 알 수 있잖아. 2대 1대 루트 3이잖아. 그러니까 요 길이가 2인 게 편하겠죠. 요게 이 길이가 2인 게. 근데 반지름이 2라고 생각해. 반지름은 막 정하면 됩니다. 편하게. 그럼 반지름이 2면 이게 2면 요 길이가 1이니까 요 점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음수값. 요 길이가 루트 3이 되겠지. 그래서 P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 루트 3이 되는 거야. P의 좌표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우리가 특수각에 대한 직각삼각형의 길이의 비 알고 있잖아. 요거 삼각비 알고 있어야 돼요. 삼각함수를 하려면. 특수각. 여기 30, 60도니까 60도에 대한 특수각 요거 60도니까 2분의 1, 2분의 루트 3 알고 있잖아. 그래서 어차피 얘는 음수값이니까 마이너스 1 쓰고 얘는 양수니까 루트 3 써서 P 좌표를 이렇게 결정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제 요 3분의 2파이에 대해서 우리가 요 3분의 2파이에 대해서 코사인을 구해보면 코사인 3분의 14파이는 코사인 3분의 2파이랑 같아요. 이제 두 바퀴 돌았으니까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정의에 의해서 r분의 x좌표예요. R은 2입니다. R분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2분의 마이너스 1이야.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 2, 3면이니까 마이너스잖아. 그죠? 그래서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여태까지 우리가 삼각비 했었던 걸 잘 이제 알고 있어야 되고, 특수각 정도는 무조건 그러니까 외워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보면 30도는 6분의 파이예요. 45도는 4분의 파이고 60도는 3분의 파이고 90도는 2분의 파이고 이런 거 정도는 빨리 외워두세요. 라디안각하고 맨날 나올 때마다 바꾸지 마시고 요거는 빨리빨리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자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9파이. 자 탄젠트 한번 해볼게요. 3번. 3번 4분의 9파이. 자 마이너스 4분의 9파이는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죠. 이 마이너스 2파이라고 하는 것은 거꾸로 한 바퀴 돌았다는 얘기야. 거꾸로. 그래서 원을 그려놓고 반지름 일단 냅두고 여기서 거꾸로 마이너스 2파이 다음에 또 마이너스 4파이잖아요. 그럼 거꾸로 계속 돌아야 돼. 여기 위치에 있습니다. 요 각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그럼 요 점의 좌표를 구하는데 일단 마이너스 4, 이 4분의 파이가 어디, 아니 지금 45도거든요. 45도. 45도 특수각이잖아. 얘를 수선을 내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요. 길이로 따지면 1대1대 루트 2잖아요. 그럼 반지름을 루트 2라고 쓸게. 그럼 여기가 1이고 1이잖아. 그럼 요 P의 좌표가 뭐가 됩니까? 1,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반지름이 루트 2일 때. 그러면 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 대한 마이너스 4분의 9파이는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되고요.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요 동경에 대한, 요 동경에 요 각에 대한, 요 각도 상관없어요. 요 각도 상관없고, 어쨌든 요 동경의 위치에 대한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은 뭐야? x좌표분의 y좌표죠. x좌표분의 y좌표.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야. 즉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9파이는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꼼꼼하게 이렇게 해야 돼요. 나중에 자, 봐봐. 나중에 빨리빨리 하는 방법 있어요. 나중에 또 나올 거야. 근데 지금은 요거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삼각함수의 정의를 확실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얘기를 했습니다. 요거 해보실 거고 나머지는 피곤해 보이네. 잠깐 쉬었다 할게요. 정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